우리 작은 아들을 뒤에 태우고 논에 물 꼽으러 갑니다. 물 아까 켜놨는데 그거 잠궈야 되겠어요.
뒤에 얼굴 안 나와.
야, 잘 잡어.
뒤에 얼굴 안 나와.
자, 횡단보도에서 섰다가 차 온다, 야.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둘째 아들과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자전거 타고 논에 간다는 핑계로 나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둘째 아들. 이름이 뭐지?
왜 내 이름 까먹었어?
까먹었어요? 아, 묻는 거지 알면서 임마 그걸. 아, 넌 아빠의 사랑 표현을.
내 이름 알라꼬리 꼬마돌이.
맞아요. 우리 둘째 아들의 얘가 말했듯이 알랑꼬리 뭡니다.
알라꼬리 꼬마돌이.
알랑꼬리 뭐? 토마토?
알라꼬리 꼬마돌이.
토마토 뭐?
알라꼬리 꼬마돌.
꼬마도요?
어.
꼬마도요가 뭐야?
알라꼬리 꼬마돌.
얘가 약간 부족해요.
실제로 있는 거야.
도요새겠지. 자, 아, 야, 머리에 쓰고서 이렇게 찍으니까 좋다, 야. 효준아, 어? 아빠 편한데? 날로 먹는데? 자, 우리 개똥이도 저기 앉아 있어요. 우리 이모네 집.
이름이 뭐야,
개니까 개똥이지.
맞아.
어우, 물 많이 내려가네, 여기는.
아,
아자자자자자자자.
아,
자, 내려오세요. 아빠 아까 여기는 잠궜어. 넘치나 보면. 야, 우리 여기 뱀 봤다. 와, 넘어와도 돼.
뭔가
우리 뱀 봤던 데잖아.
네.
자, 우리 사랑하는 둘째 아들. 저렇게 뛰다가 논두렁에 한번 빠져야 되는데 정신을 차리지. 너 햇빛을 얼마나 안 봤으면 그냥 살이 그냥 하얘냐, 촌놈이. 이 발자국, 야, 저기 고라니 발자국 있다, 효준아. 여기 발자국 두 개가 이렇게 찍힌 거 있지? 요게 고라니 발자국이야. 밤에 나오는 거야. 이렇게 찍힌 거.
축하해.
그지? 아빠 어렸을 때는 고라니가 없었어. 근데 나중에 이제 고라니를 잡아먹는 그런 동물이 없어졌나 봐. 지금 요 한 10년 전부터 이렇게 고라니가 여기 생기더라.
예.
물 다 찼네. 다슬기 요거 다슬기야 요거. 요렇게 여기 새끼들 여기.
맛있겠다.
맛있냐? 너 먹어 그럼.
너,
이게 저수지에서 내려오니까 다슬기 새끼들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
여기 맛.
지금 받았다. 이거 봐. 이거 다슬기 봐봐. 새끼 엄청 많지. 바글바글하지. 나중에 키워갖고 너 국 끓여달라 그래, 할머니한테.
이거
여기 짠 거야지 몰래. 이거 다 찼잖아. 아빠가 아까 열어놓고 갔어요. 여기 밑에도 받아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봐. 이거 열어놓고 갈 때였다. 어? 누가 짱 걷냐?
할아버지 아니야?
할아버지가 짱 걷나 보다. 이거 왜 짱 거놨어? 할아버지가 아니라 딴 사람이 짱 걷나 보다. 와가지고 이런. 내일 저녁에 넘칠지 모르니까 내일 와서 누가 이거 짱 거놨어? 할아버지가 그랬나 보구만.
몇 장 못 건데?
찼다고 짱 거셨겠지. 그 밑에도 받아야 되는데.
내일이면 다 받아.
아빠 보고 말해라고? 말 말 말 말 말 말 말 말 이렇게? 바보 같지? <laughs> 야, 대꾸 엠마. 야, 시동 걸어라. 야야, 이거 올라가서 타야지.
빵빵!
나와, 나. 자, 타. 가자. 꽉 잡어. 빵빵빵. 수박, 어우, 벌써 수박 크게 달렸네. 수박 순치더니 벌써 딸 때 다 됐다. 야.
엄청 작은 게 뭐야?
저건 이제 솎아준 거지. 저렇게 솎아줘야 남아있는 수박이 커져. 저 달린 대로 다 두면은 수박이 작아, 전부 다. 그러니까 사과, 너 TV에서 봤지? 사과하고 배 막 이렇게 솎아줘. 하나만 남기고 다 따버리지. 그럼 남아있는 사과하고 배가 커지듯이 수박도 똑같은 거야.
그럼 감은?
감은 보통 안 속지. 그냥 두지, 그대로. 물 찼다. 그래서 끄자. 끄고 아빠하고 저기 드라이브 가자. 뚝방길. 일로 와봐. 아빠가 끄는 거 가르쳐줄게. 일로 와봐. 아니, 일로 오라고. 돌아와. 이게 지하수라 너무 차고 이거면 잘 안 커. 얘 안 자라. 밤에도 틀어놓으면. 요거를 스위치를 반대로 눌러. 이거 할아버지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럼 꺼지지. 됐어. 가자. 지하수인데 손 딱 대봐. 엄청 차갑지.
왜 차가워?
지하에서 그러니까 여름엔 차고 겨울엔 따뜻하고 그렇지.
어디에서 뽑아온 거야?
지하수 땅속에서 지금 막.
아빠가 팠어?
아빠가 삽으로 다 이거 5일 걸렸어. 저 밑에 아빠 삽자국 있지?
응.
아빠 삽으로 판 거야. 죽는 줄 알았다.
응. 나 태어났을 때 아니면 나 태어나기 전에.
할아버지하고 일사후퇴 때 내려와 가지고서 북한에서 일사후퇴 내려와서
어. 그러니까 형아 태어나기 전에. 아, 그러니까 형아 태어나기 전에 안 전에.
홍화 저기 할 때는 월남전 갔다 와서지. 아빠 월남전에 참전했었거든.
아니, 그러니까 한 가지 대답만 yes, no.
스키부대. 뭐가 너,
형아 태어났을 때 팠어 아니면 태어나지 않을 때 팠어?
아, 태어나지 않았을 때 팠지. 그러니까 엄마 월남 스키부대 나오고 저기 일사후퇴 나오고 그러지.
뭐? 빵. 빵.
아, 시원하다.
가자.
시원하지? 야, 이거 가다가 이 배터리 바닥 뭐야 앵꼬 날 수 있어.
나 차.
너 <laughs> 그럼 뛰어가야 돼. 아빠 밀고 가야 돼. 꽉 잡어.
왜 앵꼬가 나?
아, 이게 충전을 한 칸밖에 안 남았다. 야, 이거 웬만하면 오래 멀리 가면 안 되겠다. 저기가 없는 것 같다. 밀고 다니는 그 유모차 같은 거.
뭐 갔나 보지.
밭에 가셨나 보다. 잠겼지.
어.
오늘 개가 안 짖는다. 쟤들 착해졌는데? 응? 그치? 뭐 먹었나? 야, 우리 고추 많이 달렸댄다. 할머니.
바로 없는 할머니?
할머니가 여기서 고추 따왔잖아, 아까. 뭐 우리 저기 뭐 쭈꾸미 먹을 때 할머니가 거기서 따와서 했네. 자, 이모 할머니, 저 차 오네. 이모 할머니가 밭에 가셨나? 무릎도 안 좋은데.
빵, 빵.
자, 이 영상을 서울에 있는 우리 사촌 큰형, 뭐야? 안 계시네. 어허, 헛수고했다.
뭐가?
헛수고했어. 안 그래도 배터리 이거 자전거도 배터리도 없는데.
그러게 내가 그냥 가자고 했잖아.
어디 가신 거지 그럼? 저기 가셨나?
어디?
경로당?
아, 뭐야.
야,
그렇게 내가 그냥 가자 했잖아.
이런 헛수고를 가만히 있어봐.
내 말대로 해.
저 차 온다. 얼른 또 밟아. 비벼. 알았어, 알았어. 또 온다.
생겼어.
또 온다, 또 온다.
사람 누구였어?
야, 안 계신다. 야, 여기, 야.
나 엄청 빨라.
할머니도 여기 상추 저기네. 응. 상추하고 저 뭐냐 저기 감자도 있네.
내 엉덩이.
고추, 파 여기다 다 심어 놓으셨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경로당 가셨나 보다. 어째?
궁뎅이 아파.
이모 할머니 차가 있나 봐봐. 경로당 지나갈 때. 이모 할머니 전용차 알지?
이거 이 의자 같은 거에다가
그래. 그때 BMW 엄마 그 유모차게.
BMW.
여기 이말머니 여기 있네, 차.
와, BMW.
어허.
어디? 어.
여기서 주무시나 보구만.
무슨
아, 여기서 노인분들 노는 쉬는겨.
보니까 이말머니 진짜
효준아, 효준아, 민준이 태어나니까 어때?
좋아.
좋아? 응, 아빠는 다들 사랑하는 거야. 지금 아기가 너무 어려서 민준이 때 이렇게 식구들이 다 신경 써도 다 너 형하고 너하고 다 똑같이 사랑해.
어.
알았어?
응.
그런 거 너도 느끼잖아, 그지? 지금 애기니까는 애기는 뭐 누가 손을 안 봐주면 뭐 어떻게 살 수가 없지.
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식구들이 다 요 시기에 돌봐주는 거야. 네가 막내였다가 민준이가 태어났으니까 네가 다 이해를 하고 같이 봐주고 저기 해줘야 돼. 그러니까 네가 막내였다가 민준이 태어나니까 섭섭하다 생각하면 안 돼, 그지? 엄마 아빠한테는 똑같이 다 아들인겨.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그 차별하고 서로 따로 하지는 않잖아, 그지?
응.
다 사랑하고 다 느끼지 너도?
응.
아빠가 너 사랑해.
응.
그러니까 아빠 말 잘 들어. <laughs> 들어 안 들어?
편집해.
그래, 아빠 저기 환타 사준다. 2+1. 아빠 저기 새치기 하는 차 쳐다보다가 신호를 못 봤어. 신호 걸릴 뻔했네. 네, 아빠가 지금 건너면 안 돼. 시간이 촉박하면 기다렸다가 너는 알았어? 너한테 교육하기 위해서 아빠가 일부러 급하게 간 거야. 알았냐? 아빠의 깊은 뜻을?
이게 네 개만 좀.
어? 안 믿어?
아!
아빠 말 못 믿어?
아니? 어, 안 믿어.
야, 이 배터리 앵꼬 났다. 큰일 났다. 이런.
아까 내가 삐삐 소리.
여기 다, 아, 삐소리 났었냐?
어.
나갔네. 에이.
삥.
끌고 가야 되겠네. 이런.
아.
아.
그러게
야, 우리 뚝방길 드라이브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내가 그냥,
거기서 이말문 내서부터 끌고 올 뻔했다.
내가 가지 말라 그랬다.
그러게. 야, 너 아빠 배터리가 앵꼬 났는데 더 기분이 좋은 것 같다?
어.
아, 이. 자, 참새가 방앗간을 들리겠습니다. 우리 서효준 참새 환타?
응.
잠깐 아빠 다치고.
어. 응.
환타 2+1 갖고 와.
끝났는데?
아, 그럼 사 그냥. 그럼. 야, 끝났냐? 그럼 2 플러스 1 또 그래, 그걸로 해라. 아니, 이거 있지.
100개다.
1 플러스 1이면 또 뭐야? 여기에 2 플러스 1이네.
이건
과자까지?
내가 드릴게. 이것도
내일 모레부터 부지런히 벌어야 되겠네, 우리 민준이. 아, 민준이래네, 효준이. 과자 사줄래면. 형아도 거야? 아, 이거야.
같이 나눠 먹어야지.
대단해. 자, 이제 배터리 가져가서 충전해 갖고 와야 되겠어. 이거 열어야 돼.
집 비밀번호.
자, 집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효준이. 애기 씻나 보다. 씻었어? 애기 씻었어?
아니, 이제 씻겨야지. 일어나면 씻으려고.
배터리야, 배터리가 앵고 나서 오다가 그 풀량기부터 끌고 왔어. 아, 충전시켜놔야지. 아빠 배터리 전기자전거.
자전거? 어디서?
국수집부터 풀량기고 앞에.
아, 그 사거리?
그렇지. 서울연합 앞에. 야, 이거 아빠 충전기 여기 있구나.
그 앞에서 멈췄어?
끌고 왔어. 그래서.
쉰둥이의 가족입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